저희가 실제로 절세해드린 사례를 하나 소개해드리면, 아버지의 사망으로 어머니와 자녀가 시세 약 9억 원 정도인 상가를 공동으로 상속받는 케이스였는데요. 배우자와 자녀가 있는 경우라서 10억 원까지는 상속세가 발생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의뢰인이 상담을 오셨을 때 해당 부동산의 시가는 존재하지 않는 상황이었고요. 그래서 만약 상속세 신고를 하지 않고 그대로 놔뒀다면 기준 시가인 5억 원으로 상속재산가액이 결정됐을 것이고, 추후 부동산 매도 시 9억 원과 5억 원의 차액인 4억 원에 대해서 약 1억 4천만 원 정도의 양도소득세가 예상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의뢰인과 상담을 진행한 후에 해당 부동산을 감정평가받고 약 9억 원 정도의 감정평가 가액으로 상속세 신고를 마무리했는데요. 감정평가받은 가액이 상속공제 10억 원에 미달했기 때문에 상속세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그 의뢰인은 실제로 2년 정도 뒤에 해당 부동산을 양도했고요. 양도소득세를 거의 내지 않고 약 1억 4천만 원 정도를 절세해서 세금 신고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